노란 애기들 추석 특집 떴다.
보름달!
<laughs> 아, 연휴들 잘 보내고 계십니까? 예, 노란 애기들의 랄랄랄라 라디오입니다.
안녕하세요.
예, 한때 추석하면 성룡 영화.
배현주입니다.
아, 그렇죠.
아,
예, 추석, 뭐, 설날, 명절하면, 예, 성룡 영화라는 공식들이 있었는데, 극장이든 티비 특선 영화든 언제나 추석은 성룡 영화와 함께였는데, 연주 씨는 기억할런지 모르겠는데, 취권, 뭐, 예, 용용호재, 뭐 이런 거 알아요, 다?
네. 알아요, 알아요. 아, 당연히 알죠. 아, 그것까지 모르지만 <laughs> 치권은 알아요.
아, 아, 취권은, 취권은 안다.
네.
음.
그래서 추석 끝나고 학교에 가면 반에 좀 자칭 성룡인 친구들이 많았어요.
예. 에헤.
그래서 당시에는 좀 술을 먹으면 다 그렇게 좀 무술을 잘하는 줄 그런 줄 알았죠.
예. 그래서 그 당시에 술 먹고 사고 치면 너 왜 이렇게 자꾸 술만 먹으면 취권을 해? 막 이런 얘기를 막 하고 그랬었는데, 온 가족이 둘러앉아 보던 성룡 영화.
아,
추석 때도 아이들 성룡 따라하며 용돈도 많이 받고, 음, 그랬던 기억이 납니다.
음.
한 가지 아쉬운 건 요즘엔 이렇게 온 가족이 둘러앉아 보는 영화 보는 그런 광경들이나 장면들을 떠올리기가 어려운 것 같아요.
아, 맞아요.
많이 줄었죠, 옛날보다는.
네. 아, 영화뿐이겠어요.
예.
서로 함께 있더라도 눈은 다 스마트폰 보느라고 얼굴 쳐다보는 것도 힘들더라고요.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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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각자의 디바이스로, 예.
네.
각자의 컨텐츠를. 예.
네.
명절에 보는 성룡 영화, 그 시절에 봤던 성룡 영화, 이 공식은 곧 가족들 간의 추억이 아닐까 싶습니다. 일 년에 몇 번 안 되는 이 시간 여러분들만의 추석 공식 만들어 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고요. 노란 애기들도, 예, 그 시간대 여러분들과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월의 첫째 날, 그리고 연휴 네 번째 날 함께하는 떴다 보름달 오늘 순서 시작합니다. 자, 노란 애기들 추석 특집 일부의 그 코너, 예, 추석 이슈.
이슈.
자, 오늘 이제 사 일차인데, 어, 어, 이번 추석 연휴 풍성하게 보내시라고 추석 이슈들을 모아 모아 함께하고 있는데, 정말 뭐라 그래야 되나요?
네.
딱 필요한 정보들만 지금 제공받고 있는 듯한 느낌입니다.
음.
네.
예, 예. 자, 오늘도 박경익 아나운서, 이슈보이, 추석 이슈보이 박경익 아나운서 함께합니다. 어서
어서
네, 안녕하십니까.
오세요. 예, 반갑습니다.
오세요.
이슈보이 아나운서 박경익입니다.
에헤.
네, 아,
경익 아나운서는 이 명절 다가오면 좋겠어요. 왜냐하면은 그 늘 그 부산에서 이렇게 혼자 지내시다가 명절 되면 이제 가족들 볼 거잖아요.
네, 네, 맞습니다.
그리고 경익 아나운서가 되게 뭘 먹는 걸 굉장히 좋아하더라고요.
오.
굉장히 잘 먹습니다.
정말 뭐라 그래야 되나, 정말 복스럽게 먹어요.
아.
그래서 예, 또 맛있는 거 많이 드실 수 있으니까.
네, 저희 또 어머님이 손이 또 크셔가지고, 예, 하나도 남기지 않고 살이 좀 찔까
예. 아, 예. 예.
어.
두렵긴 하지만 괜찮습니다.
아이고, 그런 걱정, 아이, 연휴 동안 그런 걱정하는 거 아니에요.
예, 맛있게 먹으면 영 칼로리지 않습니까?
예. 연휴에 누가 그, 이, 살찔까봐 걱정하면서 스트레스 받으면서 먹어요.
네, 아, 알겠습니다.
후지게, 촌스럽게. 그러는 거 아니에요, 여러분들. 연휴 동안에는 먹는 죄책감에서 벗어나야 됩니다.
네.
자, 추석 이슈, 우리 박경희 아나운서와 함께 하도록 하겠고, 그 추석 연휴 기간 동안 필요한 정보들, 재밌는 내용들, 예, 탁 엮어서 함께 하고 있는데, 어제 이어서, 네, 같은 주제인데 다른 이슈, 다른 내용이에요.
음. 네. 네.
그죠?
맞습니다.
어.
어제는 정주행하기 좋은 각종 오티티 플랫폼 작품들 소개해드렸다면
음. 네. 예.
네.
오늘은 영화 준비했거든요.
아, 이게
어.
네.
영화관에 요즘 잘 안 가지는 것 같아요.
그럼요. 예.
예, 영화관 언제 가보셨어요, 우리 연주 씨는?
아. 어, 저 진짜 너무 보고 싶은 작품들이 많았는데 못 갔어요.
예. 예, 못 갔죠.
시간 맞추기가 어렵더라고요, 영화 시간을.
예.
음.
그리고 이제 영화가 이런 말씀 드리지 뭐, 뭐, 이런 말씀 드리면 어떨지 모르겠는데 제가 생각하는 가성비가 좀 안 나오는 것 같아요, 요새.
아.
아.
아까 어제도 저희가 오티티 내용 좀 소개했는데 오티티에 그냥 여러 콘텐츠들보다 좀 뭔가 이렇게 가성비가 좋아야 되는데 과연
네네. 그쵸.
아.
그럴 만한 그 이 지불 대비 효과가 있느냐,
음. 네.
음.
그런 거를 좀 생각해 보게 됩니다.
음.
그리고 영화 극장 영화비도 좀 많이 오르기도 했고.
오르기도 했고, 맞아요.
네.
<laughs>
그래서 이 위기의식을, 음.
이게 이제 소, 이게 소비자의 입장에서 말씀드리는 겁니다.
음.
예.
예, 음, 예, 예, 음.
그래서 이게 또 위기의식을 좀 느꼈는지 올해 추석에는 세 작품이나 개봉을 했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또
네네.
와.
우리 영화 우리가 봐줘야 되죠.
네네. 어떤 영화들이 있는지 좀 설명을 해드리자면요.
예, 음, 알겠습니다.
지난 이십칠일에 영화 세 작품이 동시에 개봉을 했거든요.
음, 아, 그런가요?
네, 첫 번째 작품은 이제 배우 강동원님 주연의
예,
오.
천박사 퇴마연구소 설경의 비밀이라는 작품.
예. 천박사 퇴마연구소
네.
아.
설경의 비밀.
맞습니다.
원래 그 퇴마사나 도사 역할 많이 했잖아요. 뭐
맞습니다.
맞아요, 맞아요.
전우치.
전우치, 그쵸?
그리고 퇴마사 같은 경우에는 아, 예전에 뭐 검은 사제들?
<laughs>
아, 제가 제목은 정확히 기억이 안 나는데, 네, 맞습니까?
음. 맞습니다. 검은 사제들. 네.
예, 거기에서 또 이제 퇴마의식.
아, 맞아.
예.
그래서인지 이 강동원님은 아예 장르 자체가 강동원이다.
음.
아, 강동원 장르다.
아, 예.
아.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요즘에는.
이, 이 장르는 약간 현대판 전우치 같은 그런 느낌이 있던데, 예, 아직 보지는 않았는데, 예, 여기저기서 영화 홍보한다고 줄거리를 앞부분은 좀 많이 알려주던데, 천박사 테마 연구소 설경의 비밀.
그런 느낌일 것 같아요. 예. 그래도 어느 정도 이제 검증이 된, 네, 작품이 있고. 네. 네.
아, 진짜요.
아, 강동원 씨가 오랜만에 또 스크린에 얼굴을 비춥니다.
맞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작품은요, 송강호님 주연의 거미집.
그리고요, 음, 음. 아, 거미집.
아, 거미집이라는 작품이 있었고요.
어.
예, 예.
그리고 임시완님 주연의 일구사칠 보스톤.
일구사칠 보스턴.
음.
아, 네.
어, 일구사칠 보스턴은 어떤 내용인가요?
저는 좀 이 영화를 좀 추천해 드리려고 하는데 천구백삼십육 년 베를린 올림픽 여러분 혹시 기억하시나요?
예, 음, 예,
이 세계 신기록을 세운 마라토너 금메달리스트 손기정 선수 있잖아요.
예, 예,
아.
이 분의 이야기인 줄 알았더니 이 분의 이제 후계자라고 할 수 있는 서윤복님의 이야기예요.
예, 예, 아,
아, 그분이 아니고 서윤복님의 이야기군요.
음, 네네.
예,
여기서 이제 배우 하정우님도 등장을 하는데
오.
음, 예,
하정우님이 이제 손기정 선수, 그리고 광복 이후에 제이의 손기정으로 이제 촉망받는 서윤복님의 연기를 이제 임시완 분께서 이제 연기를 한
에헤, 에헤, 예, 그렇죠, 그렇죠.
아,
거거든요.
예, 이 당시로는 굉장히 또
어,
음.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또 스포츠 스타였기도 했고 영웅이기도 했대요. 예,
아,
아.
손기정 선수, 예전에 그 손기정 선수의 역할을 하정우 씨가, 아, 이게 기대되네요.
네. 네네.
진짜 기대되는데요?
네, 그 유명한 게 좀 뭐 굉장히 절절한 이야기이긴 하지만
음, 음흠,
어,
그때 금메달을 따시고 이 일본 국기를 달아서인지 그 화분으로 이렇게 가려졌다고 하잖아요.
음흠. 그렇죠, 그렇죠. 예. 예, 애국가를 그
어.
음.
일본 국기 국가를 부르지 않았죠.
네.
예, 그 손기정 선수의 이야기는 굉장히 유명한데 어쨌든 뭐 그도 그렇고 만약 이 세 작품 가운데 연조 씨는 한 편을 누가 보여준다 그러면 뭐, 뭐 보고 싶습니까?
네. 음.
아, 저는, 저는 천구백사십칠 보스턴 보고 싶어요.
음. 아, 천구백사십칠
네.
음.
보스턴.
왜냐하면 일단 사실은 임시완님의 연기가 굉장히 기대돼요. 뭐,
네.
아하.
런온이라든지, 뭐, 아무것도 하고 싶지 않아 이런 곳에서 뛰는 역할 굉장히 많이 하셨거든요.
에헤. 아. 그래 그랬나요?
네, 그래서 좀 많이 어울릴
아.
예.
것 같고 또 영화로 보는 그
으흠.
네.
느낌이 또 다를 것 같아서
이, 이,
맞습니다.
굉장히 기대가 됩니다.
이 작품을 위해서 많이 뛴 것 같으네요. 그 전에.
네네, 맞아요.
어, 그것도, <laughs>
그리고 연기력도 꽤 상당해요, 진짜.
<laughs> 음, 음,
그 캐릭터 변신이 굉장히 자유로운 배우 중에 또
네.
음, 예.
한 명이잖아요, 임시완 님이.
맞아요, 맞아요. 다르고.
그리고 앞서 소개한 두 작품, 두 작품도 믿고 보는 배우들이 출연하기 때문에 그
네.
네.
어떤 작품을 선택해도 후회하지 않을
강동원님. 네.
네, 후회하지 않을 것 같아요.
그 연휴인 거, 연휴일 듯 싶습니다.
네.
아니, 선배는 어떤 작품 보고 싶으세요?
저는 송강호 씨 나오는 거미집 보고
아, 거미집.
어,
아, 이것도 굉장히
싶네요. 예.
거미집.
네, 기대가 됩니다.
이 작품도 뭐 정우성 씨가 또 특별 출연해서 카메오로 출연한다는 뭐 화, 카메오로
예. 네.
아, 네.
출연해서 화제가 되고 있다 그러던데 기대해 보도록 하겠고요.
네.
자, 그리고 다음 이슈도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또 한 편 소개합니까?
네. 이번에는 이제 추석 하면 떠오르는 명화, 추석 명화 한 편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
아, 명화.
예, 추석 명화 가문의 영광.
바로 가문의 영광입니다. 예. 우리나라 대표 코믹 영화기도 하고 가족 영화 하나로 하나만 딱 꼽으라고 하면 네, 이 영화 빼놓을 수 없을 것 같습니다.
에헤. 에헤.
예.
에헤.
아,
그 조직폭력배 가문이라는 조금 특이한 설정으로 이제 코믹 액션, 그쵸, 선보이는 영화인데 가문의 영광 하면 이제 떠오르는 배우들 있잖아요, 대표적으로.
<laughs> 예. 예. 에, 그전 시리즈는 뭐 정준호 씨, 뭐 신현준 씨, 김수미 씨 시리즈의 주로 주연으로 맹활약했는데 무려 이게 다섯 편의 시리즈가 나왔어요.
음, 네, 맞습니다. 네,
그래서 뭐 그전 시리즈를 보면은 정말 그 뭐 아무 생각 없이 마음을 내려놓고
아, 다섯 편이나 있구나. 네.
네,
편안하게 웃으면서 함께 할 수 있는 내용들이기는 하죠.
네.
그리고 이번에 또 가문의 영광 리턴즈가 나오기도 했다 그러던데 관심 있으신
십일 년 만에 나왔다고 합니다.
오.
예.
분들은 한번 들여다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오늘 그 영화 이슈는 여기까지 좀 알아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아이, 잘 준비해 와서
아,
네.
정말 이 시간이 짧지만 임팩트가 큽니다.
진짜요.
네.
내일도 기대 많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내일도 흥미로운 주제 가지고 오겠습니다.
경희가 아나운서 고마워요.
네, 반갑습니다. 내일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그래요.
떨려오는 별빛.
나월의 워드였습니다.
네.
에, 노래 얘기들 함께하고 계시고요. 자, 이제 오늘 이, 삼, 이 부 그 코너 시작해보도록 하죠. 출발해봅니다.
자, 오늘도 배달 왔습니다, 여러분들.
추석 익명 선물 세트.
예, <laughs> 선물 세트. 자, 도착해 있는 익명의 편지, 어, 그중 재미난 사연을 뽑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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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뽑아서 추석 익명 선물 세트로 엮어보았습니다.
네, 노들의 여름휴가 이후에 도착한 이 가을 익명의 편지 가운데 다시 듣고 싶은 사연들을 엄선해서 선정을 했습니다.
네, 그래요.
청취자들의 좀 배꼽을 잡게 했던 사연들을 선물 세트 세트처럼 배달해 드릴게요.
음.
<laughs>
<laughs> 이 시간 함께 하면서 우리네 이웃 이야기고 뭐 내 이야기고 내 주변에서 일어날 법한 이야기니까 그렇게 또 같이 공감하면은 더 즐거운 시간이 에, 선물되지 않을까 싶어서 준비한 추석 익명 선물 세트, 오늘 첫 번째 사연부터 시작해봅니다.
네.
저희 부부 몇 년 전 신혼 때 이야기예요. 신혼 때야 다 그렇듯 그날도 어김없이 깨가 쏟아졌죠. 하지만 술을 한 잔씩 하자 그 평화가 순식간에 꺼져버렸어요. 아니, 말을 그렇게 하면 안 되지 니가 그래도.
아니, 내가 뭐를, 네가 뭘 잘못했는지 진짜 모르겠다.
아, 뭘 모르겠다 모르겠다 모르겠다.
아, 진짜 속 터지네.
말을 해야 알지. 솔직히 뭐 때문에 그렇게 아내랑 싸웠는지 모르겠습니다. 어쨌든 저희는 자리를 정리하고 집으로 가는 버스를 탔어요. 유치하지만 서로 꼴보기 싫은 마음에 버스 제일 뒷자리에 타서 각각 끝에 따로 앉았습니다. 그때까지도 화가 가라앉지 않았어요. 그런데 너무 잠이 쏟아지는 거예요. 술도 마셨겠다, 화낸다고 힘도 다 썼겠다. 게다가 버스 안이 너무 따뜻하고 옆을 보니 아내도 자고 있습니다. 그렇게 얼마가 지났나요? 이거 어디고? 와, 내려갈 때 지났네. 야, 여보, 어디 갔노? 아, 어디 갔노? 황급히 아내를 깨우려고 아내가 앉아있던 쪽을 보니 세상에 벌써 내렸는지 보이지가 않는 겁니다. 와, 진짜 의리 없네. 아무리 내랑 싸웠어도 낼로 깨우지도 않고 혼자 내리. 와, 진짜 의리 없다, 의리 없어. 그렇게 허겁지겁 내려서 집으로 걸어오는 내내 다시는 아내에게 절대 먼저 말을 안 걸으리라 다짐했습니다.
어허.
그런데 진짜로 저는 아내에게 말을 걸 수가 없었어요. 무슨 말이냐고요? 집에 있어야 할 아내가 없는 겁니다. 그때부터 슬슬 걱정이 되기 시작하는 겁니다. 아, 이거 전화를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그렇게 발을 동동 구르고 있는데 현관문이 열립니다. 와이프였습니다. 니 어디 갔다 왔는데?
뭐? 야, 내가 할 말이다.
내가 뭐, 내가 뭐, 내가 뭐?
야, 니 진짜 유치 빤스네. 니가 그러고도 남자가.
뭔 소린데 니? 이때까지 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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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니 걱정한다고 내가, 어? 내가 뭐? 니 걱정한다고.
야, 니 웃기지도 마라. 니가 내 깨우지도 않고 그냥 가뿌는 바람에 내 버스 종점까지 갔다가 택시 타고 왔다 아이가. 니는 진짜 인간도 아니다.
서로가 서로를 버렸다고 우겨대는 이 상황.
당시의 상황을 정리해보자면 이랬습니다. 귀가하는 버스에서 양쪽 끝에 따로 앉았던 저희는 동시에 잠이 들었고 뒷자리가 불편했던 아내는 약간 앞쪽 자리로 이동을 했는데 둘 다 잠이 골아 떨어진 상태였던 거죠. 결국 저처럼 아내도 내려야 할 정류소를 지나쳤던 거죠. 먼저 정신이 든 제가 허겁지겁 내리느라 자리를 이동한 아내를 발견하지 못했고 아내는 그대로 <laughs> 종점까지 다녀온 겁니다. 상황 파악이 된 저는 어느새 싸운 것도 있고 서로를 놀려대며 껄껄 웃었습니다. 아, 어찌리 똑같노. 어? 부부는 일심동체라더만은.
그니까 자기 이제 우리는 진짜 천생연분이다. 여보 한 잔 봐주세요.
또 술 먹자고? 그래, 술만 한잔 먹자 또.
예.
<laughs> 다시 들어도 참.
아,
<laughs> 다시 들어도 참, 예.
아.
다시 한번 느낍니다. 싸우면 안 됩니다, 여러분들. <laughs> 싸우면 안 됩니다.
아, 아니, 저, 저도 싸웠다가 영화 따로 본 적이 있거든요.
예, 예. 예, 예. 아, 그래요?
네, 그래서 끝나고도 따로 갔잖아요, 집에.
어, 어. 예, 싸우면 안 됩니다. 싸우면 안 됩니다. 아무리 내가 따로 앉았다 손치더라도 정말 나를 따로 앉히게 해?
아,
막 이런, 이런 오해를 또 살 수가 있고.
아, 불러일으킬 수 있어요.
예, 그리고 주변에, 예, 우선순위, 가장 챙겨야 될 사람 우선순위 잘 정해서 <laughs> 서로서로 챙기고 챙김받고 사랑을 주고받는 연휴이길 바라겠습니다.
아유. 네.
아, 다시 들어도 재밌어요. 추석이면 선물 세트 함께하고 계세요. 트와이스 More and More였습니다. 자, 추석이면 선물 세트 삼 부에도 계속 이어지고 이번에는 오늘의 두 번째 사연 함께 할 텐데 이 사연도 재밌습니다. <laughs> 다른 차로 착각할 수도 있지만은 이렇게 착각하기는 드문데, 오케이, 한번 들어보죠.
네.
어떤 내용인지. 초딩 두 딸을 키우는 아빠예요. 얼마 전부터 부업으로 무인 아이스크림 가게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며칠 전 비가 엄청 많이 왔잖아요. 그때 가게 씨씨티비를 보는데 쓰레기통이 가득 차 있더라고요. 그날 웬만하면 집에 있으려고 했는데 도저히 치우지 않을 수가 없을 정도로 지저분했습니다. 그래서 결국 직접 가서 치우기로 결심했죠.
여보, 비 이래 많이 오는데 어디 가는데?
아, 이거 쓰레기통이 넘쳐갖고 와, 지금 너무 너무 추접다 지금. 내 최대한 빨리 갔다 올게.
비 억수 맞겠는데 꼭 가야겠나?
아, 됐어 됐어. 가게 앞에 차도에 딱 주차하고 쓰레기 봉투 바로 내 차에 실-, 싣기만 하면 되는데 쓰레기 봉투를 이제 우산처럼 쓰고 바람처럼 차에 다시 돌아오면은 비 한 방울도 안 맞지.
유난이네. 그래, 갔다 온나? 빨리 갔다 온나?
네, 잠시 후 도착해서 가게 앞 도로에 차를 대고 쓰레기를 정리했어요. 드디어 정리를 다하고 밖으로 나와서 심호흡을 한번 했습니다. 아까부터 몇 번이나 머릿속에 그린 시나리오대로 쓰레기 봉지를 우산처럼 머리에 쓰고 제 차 뒷좌석에 총알같이 쓰레기를 집어 던졌습니다. 그렇게 한숨 돌리는데 가게 앞에 있는 두 청년이 저를 노려보고 있더군요.
저기요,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어, 뭐가요?
그 쓰레기를 거기 왜 실으시는데요?
저는 생각했습니다. 제가 비 맞은 봉지를 트렁크가 아닌 뒷좌석에 실었잖아요. 뒷좌석이 젖을까봐 걱정돼서 그런가 보다라고 생각했죠. 비 맞기 싫어서라는 변명이 좀, 예, 유치해 보여서 쿨한 척을 했습니다. 아, 쓰레기 봉지요. 차가 꼬물차라 갖고 괜찮아요. 똥차, 똥차, 똥차. 그래갖고 막, 뭐, 뭐, 뒤에 뭐 쓰레기 같은 거 버려도 뭐 괜찮아요. 뭐 아무, 뭐 좀 타다가 폐차시키면 되지 뭐. 저 얼마 한다고.
똥차요? 똥차?
청년들의 반응이 너무 이상했어요. 자기들 차 보고 제가 똥차라고 한 것도 아닌데 왜 그렇게 화를 낸 걸까요? 라고 생각한 제가 바보였습니다. 알고 보니 제가 쓰레기를 뒷좌석에 던진 차는 제 차가 아니라 제 차와 똑같은 그 청년들의 차였습니다. 비 안 맞겠다고 정신없이 뛰어다닌다고 가게 앞에 똑같은 차 두 대가 세워진 줄 몰랐던 거죠. 오, 어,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오, 제 이 집 사장인데 제가 아이스크림 하나 드실래요?
아이스크림 뭐 잘 먹겠습니다. 예.
그분들 마음은 풀렸는데 멀쩡한 차를 고물차로 만든 오해는 풀지 못했네요. 동래구의 모 무인 아이스크림 가게에서 봉변당하신 두 청년분 다시 한번 사과의 말씀을 드리면서 솔직히 고백합니다. 아직까지 달에 두 번씩 셀프 세차장에 가서 광나도록 세차하는 제 차는 예, 멋진 차랍니다. 네, 에, 비가 너무 많이 오는 관계로 그리고 마음이 급한 관계로 어, 내 차 아닌 다른 차에 <laughs> 그래서 뭐 이 이후에 이 자기도 이런 경험이 있다.
아. 아유.
뭐 다른 차를 모르고 탑승했던 분도 계시고 다른 차를 모르고 조수석에 앉았는데 내 남자친구가 있어야 되는데 다른 사람이 있어서 깜짝 놀랐다.
네. 네. 아,
근데 여기서 더 한 발 더 나가서 당신 누구야?
네.
막 이랬던. 예, 근데 그 사람 입장에서는 또 얼마나 황당했겠습니까, 그죠?
아, 진짜 황당할 거예요.
예.
아유.
그러한 내용들도 그때 함께 이야기 나눴던 기억이 나네요.
네.
자, 음악 듣죠. 아이브입니다. 아이브 러브 다이브 함께 하셨고요.
네.
예, 추석 익명 선물 세트. 이번에는 맛있는 음식 어, 지금도 많이 드시고 계실 텐데, 예, 음식에 뭐 이게 주재료인지 부재료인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저는 예, 우리 음식을 먹을 때 좀 매운 음식을 좋아하거든요.
네. 네네.
그 가운데 땡초.
아, 청양고추.
예, 부산 사투리죠. 땡초. 매운 고추의 사투리인데 땡초를 좋아하는데 그 땡초 때문에 일어났던 웃지 못할 해프닝 익명의 편지 주신 분이 계시는데 오늘 추석 익명 선물 세트로 엮어보았습니다.
네.
함께 들어보죠. 며칠 전 여름 어, 친구와 국밥 먹으러 갔다가 아주 매운맛을 봤던 기억이 있어 사연 보냅니다. 왜 보통 국밥집에 가면 매운 고추 땡초 주잖아요. 사실 저는 매운 걸 전혀 못 먹어요. 늘 반찬으로 주는 땡초는 쳐다도 안 봅니다. 그런데 같이 간 친구는 저와는 정반대였어요. 땡초를 엄청 좋아합니다.
그런데 제가 갔던 식당 조금은 달랐어요. 보통 다른 식당에서는 땡초가 통으로 나오는데 그 식당은 큼직큼직하게 썰어서 나오더군요. 먹기 좋으라고 그랬겠죠. 그래서인지 친구 평소보다 배로 땡초를 먹더니 결국 땡초 리필을 시킵니다. 잠시 후 식당 아주머니는 종지에 수북히 담긴 땡초를 가져왔고 우리 그릇에 덜어주던 중 땡초를 하필이면 제 앞에 쏟고 말았어요.
아이, 아이고 어짜고 손님 죄송합니다.
아이고, 아이고, 아닙니다, 아닙니다. 뭐 별것도 아닌데 뭐. 근데 와, 이 땡초 진짜 매운 건가 봐요. 벌써부터 막 어우, 내 코가 다 냄새가 다 난다. 큰일은 아니었으니 얼떨결에 쏟아진 땡초를 두 손으로 담아 다시 접시로 올렸습니다. 친구는 제가 올려둔 땡초를 야무지게 먹었고 저도 다시 식사를 시작했죠. 그렇게 열심히 식사를 하다 보니 어느새 이마에 땀이 흐릅니다. 너무 맛있게 먹었나요? 그렇게 무심코 땀을 닦으려고 얼굴에 손을 가져간 순간 아!
아니 뭐 그러노?
아, 땡초! 아우, 아우, 따갑, 따갑다, 이거. 그렇습니다. 땡초를 만지고 물수건으로 대충 손만 닦았던 저. 그 매운기가 손끝에 남아있었다는 걸 깜빡했던 거죠. 허둥지둥 화장실로 달려가 손을 씻고 다시 식사를 했습니다. 그 사이 친구는 또 땡초를 리필했습니다. 살짝 얼얼했지만 다시 식사를 열심히 했고 그렇게 땡초향과 눈물향으로 얼굴 얼룩진 식사가 끝났어요. 나가려고 보니 식탁에 땡초가 떨어져 있기에 다시 그릇에 넣어주고 스스로 깔끔하다 칭찬해주며 나왔습니다. 친구도 기특하다며 계산도 하고요. 그렇게 기분 좋게 집으로 향하는 길, 술 기운 때문인지 살짝 피곤해 눈가를 비볐는데 갑자기 눈이 미친 듯이 얼얼한 겁니다. 뭐, 뭐고 뭐지 뭐지? 가만히 생각해보니 아까 마지막에 땡초를 만진 것이 생각났어요. 지하철에서 내리고 싶었지만 하필 막차. 눈물을 흘리며 집까지 왔습니다. 지하철에 어떤 여학생이 저를 이상하게 쳐다봐요. 웬 아저씨가 이유 없이 울고 있으니 마음 같아선 그 여학생한테 어, 자초지종을 설명해주고 싶었지만 그럴 수도 없었어요. 혹시 그 여학생이 방송을 듣고 있다면 그날의 오해를 풀기 바란다고 말하고 싶어요. 사나이 울리는 땡초의 힘을 제대로 경험했던 날이었어요. 자, 이 내용이었습니다. 어, 이게 매운 걸 먹고 땀 흘리면 땀에서도 매운기가 좀 있는 것 같더라고요, 저는. 어, 진, 진짜 매운 걸 먹으면은.
아. 오.
희한하게 참 사람의 인체라는 게 대단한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그 나도 모르게 또 이렇게 매운 거를 또 이렇게 손에 쥐고 매운기가 아직 남아 있는데, 예, 그 매운기가 남아 있는 데서 또 예, 약한 부분, 신체 약한 부분이 되면 거기도 같이 매워지게 마련이죠.
아, 특히 눈.
예.
아, 너무 따가워. 벌써 따가워요.
<laughs> 그러, 그러게, 그러게, 그러게.
아.
아, 그러한 공감이 느껴지기 때문에 더 많은 분들이 좋아했었던 것 같습니다.
네.
버스커 버스커입니다. 그댄 달라요.